소변 거품 많다면 이것 드세요. 소변을 봤는데 거품이 유난히 많고 오래 사라지지 않나요? 단순히 힘줘서 본 거라고요? 아닙니다. 이 거품은 단백뇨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딱 40초 지금부터 집중하세요. 화면 두 번 터치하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물을 충분히 드세요. 소변 농도가 너무 진하면 거품이 생기기 쉽습니다. 하루 8잔 이상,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은 신장 건강의 기본입니다. 두 번째, 양질의 단백질과 채소를 드세요. 콩, 두부, 살코기 등 좋은 단백질은 신장에 부담을 덜 주면서 필수 영양소를 채웁니다. 특히 시금치와 브로콜리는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. 이 습관들로 소변 농도를 조절하고 신장 건강을 챙기세요. 하지만 거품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해서 단백뇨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